필리핀 앙헬레스 한 달 살기입니다. 영어 소통은 쉽고 의료, 생활비는 합리적인 도시입니다. 지금부터 필리핀 팜팡가주의 핵심 도시 앙헬레스를 한 달 살기 관점에서 차근차근 안내드립니다. 공항과 병원, 대형 쇼핑몰, 국제학교가 한 지도 안에 들어오는 도시죠. 가성비와 편의성이 이곳의 핵심 장점입니다. 도시의 개요입니다. 앙헬레스는 팜팡가주에 자리한 중견도시입니다. 도시 바로 북쪽에는 자유무역공항 특구인 클락이 붙어있어 생활 인프라가 매우 탄탄합니다. 영어 소통이 쉽고 외국인과 은퇴자, 장기 체류자의 비율이 높습니다. 대형 쇼핑몰과 병원, 국제학교가 골고루 분포해 있고 중심 상권은 밤에 활기가 넘치지만 주거지역은 대체로 조용합니다. 요약하면 가성비와 편의성이 조합된 도시입니다. 한국에서 이동 시간과 항공료입니다. 인천에서 클락 국제공항까지는 직항 혹은 경유로 약 4시간 전후가 걸립니다. 공항에서 앙헬레스 시내까지는 차로 15분에서 30분이면 충분합니다. 인천에서 마닐라로 날아가서 버스나 직통버스를 갈아타고 2시간 내지 3시간 이동하는 방법도 있으나 환승이 번거롭습니다. 왕복 항공료는 비수기에는 60만원에서 120만원, 성수기에는 100만원에서 200만원 이상까지 오를 수 있습니다. 도시의 역사 한 스푼입니다. 이곳은 한때 미 공군의 클락 기지가 있던 군사도시였습니다. 1991년 피나투보 화산 분화 이후 도시를 대대적으로 정비했고 지금은 클락 특구를 축으로 자유무역, 레저, 물류가 발달한 도시로 재도약했습니다. 오늘날 교육과 병원, 레저, 물류가 고르게 발달해 생활 인프라가 안정적입니다. 꼭 가볼 곳과 놀거리입니다. 클락 특구의 대형 워터파크 아쿠아 플래닛은 가족과 함께 보내기 좋습니다. 클락 박물관과 공군도시 공원에서는 실제 항공기 전시와 산책을 즐길 수 있습니다. 피나투보 화산 분화구는 날씨와 도로 상황을 확인해 일일 트레킹으로 다녀올 수 있고 사팡바토 지역의 푸닝 온천에서는 화산 지역 노천탕과 사막차 체험을 즐깁니다. 포락 지역의 샌드박스 알비에라는 짚라인과 어드벤처 시설이 잘 갖춰져 있고 SM 클락과 마퀴몰에서는 쇼핑과 식사, 영화까지 한 번에 해결됩니다. 현지 음식과 맛집입니다. 앙헬레스가 속한 카팜팡가 지역은 미식으로 유명합니다. 알링 루싱의 시식은 철판에 볶아내는 돼지고기 머릿고기 요리 시식의 원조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대나무 통에 찌는 전통요리 비눌로도 추천합니다. 곳곳에 가정식 백반식당과 바비큐집에서 부담 없는 가격으로 든든하게 식사할 수 있고 한인타운에는 한식당과 분식, 카페가 풍부합니다. 가격대는 대략 한 끼 120에서 250페소, 카페 커피 80에서 160페소, 맥주는 70에서 120페소, 마사지 400에서 800페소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숙박 찾기와 비용입니다. 숙소를 고를 때는 권역을 먼저 정하십시오. 중심 상권인 필즈와 퍼리미터 일대는 식당과 편의성이 뛰어나지만 야간 소음이 있을 수 있습니다. 클락 특구와 인근 주거단지는 조용하고 치안과 주차가 좋으며 신축 콘도가 많습니다. 숙박비는 도미토리와 게스트하우스가 1박 700에서 1500페소, 중급 호텔이 2500에서 5000페소, 4성급 이상이 5000에서 1만 페소 이상입니다. 한 달 기준 원룸은 1만 5천에서 3만 5천 페소, 클락 인근 신축, 풀옵션 1베드룸은 2만 5천에서 6만 페소 선입니다. 전기는 에어컨 사용량에 따라 월 2천에서 6천 페소, 수도 200에서 500페소, 가정용 광내는 월 1200에서 2000페소로 보시면 됩니다. 사용 언어와 한인 커뮤니티입니다. 영어 통용이 매우 높아 공공시설과 상업시설에서 의사소통이 어렵지 않습니다. 한인 커뮤니티도 크며 한식당과 마트, 미용실, 피부과, 노래방, 교회 등 한인타운 편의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자녀 동반이라면 클락 특구 내 국제학교와 어학원을 사전 상담해 보시길 권합니다. 여행 체류 시 주의사항입니다. 엔터테인먼트 구역은 밤 문화가 발달해 있습니다. 과음과 호객, 과도한 요금 청구에 주의하시고 합법 범위를 벗어나는 행위는 단호히 피하십시오. 현금과 휴대폰은 분산 보관하고 심야 골목 단독 이동은 지양하며 차량 호출 앱을 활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우기에는 침수와 정전이 가끔 발생하니 휴대용 랜턴과 보조 배터리를 준비하십시오. 햇볕이 강하니 모자와 자외선 차단, 수분과 전해질 보충을 생활화하십시오. 계절과 기후입니다. 건기는 11월부터 4월로 쾌적하고 3월부터 5월은 무더운 고온기, 5월부터 10월은 스콜과 태풍의 영향을 받는 우기입니다. 연중 기온은 대체로 24도에서 34도 사이입니다. 대로변은 매연이 체감될 수 있어 산책은 공원과 몰을 적절히 활용하면 좋습니다. 한 달 살기 준비물입니다. 전기는 필리핀 220V이며 콘센트 규격이 혼재하니 다기종 어댑터와 멀티탭, 보조 배터리를 챙기십시오. 지사제와 소염제, 개인 복용약, 모기 기피제는 필수입니다.
여권과 보험증서, 비상연락망은 종이와 클라우드로 이중 보관하시고 통풍이 좋은 여름옷에 실내 에어컨을 대비한 얇은 겉옷을 준비하면 편합니다. 통화와 환전입니다. 통화는 필리핀 페소입니다. 필리핀 페소는 약 24.3원입니다. 반대로 1000원은 41.1페소 수준입니다. 환율은 수시로 바뀌니 당일 기준은 꼭 다시 확인하세요. 환전과 인출은 공항과 도심 환전소, 은행, 현금 자동 인출기 모두 이용 가능하며 현금 자동 인출기는 수수료와 출금 한도를 확인하십시오. 결제는 소액 현금과 카드 결제를 병행하고 영수증을 잘 보관하십시오. 교통수단과 요금입니다. 클락 공항과 시내 간 이동은 택시나 차량 호출 앱을 쓰면 200에서 400페소대가 나옵니다. 시내 이동은 차량 호출 앱이 가장 편리하고 안전합니다. 지프니는 기본 14에서 15페소, 트라이시클은 공용 20에서 40페소, 전용은 구간에 따라 80에서 150페소 정도입니다. 마닐라와의 연계는 직통버스가 편합니다. 유심과 인터넷입니다. 현지 통신사는 글로브, 스마트, 디토가 대표적입니다. 공항과 쇼핑몰에서 유심과 전자심을 실명 등록으로 바로 개통할 수 있습니다. 7일에서 30일 기준 10에서 30GB 요금제가 300에서 1000페소 사이로 많습니다. 가정용 광내는 50에서 300메가비트 초당, 월 1200에서 2000페소 정도이며 클락 특구에는 공유 오피스와 로컬 코워킹 공간도 있습니다. 문화예절과 종교입니다. 가톨릭 신자가 많아 성당과 공공기관 방문 시 단정한 복장을 지켜주십시오. 미소와 선생님, 여사님 같은 경칭 사용, 줄서기, 큰 소음 자제가 기본 예절입니다. 팁은 의무가 아니며 만족 시 5에서 10% 선이 적당합니다. 흡연과 음주는 지정구역을 지키고 길거리 음주 흡연 단속구역을 확인하십시오. 응급상황 대처입니다. 긴급전화는 911 하나로 경찰과 소방, 구급을 모두 연결합니다. 주요 의료기관으로는 더 메디컬 시티 클락, 앙헬레스 대학교 재단 메디컬 센터, 마운트 카르멜 메디컬 센터가 있습니다. 외국인 진료는 보통 선결제 후 보험 청구 방식이니 영수증과 의무 기록을 꼭 보관하십시오. 분실이나 사고 시에는 주필리핀 대한민국 대사관의 안내를 받으십시오. 한 달 살기 예산 표준안입니다. 알뜰형은 4만 5천에서 7만 페소, 우리 돈으로 약 80만에서 120만 원 수준입니다.
원룸 1만 5천에서 2만 5천 페소, 식비 1만에서 1만 5천, 교통 2천에서 4천, 통신과 공과금 3천에서 5천, 여가 5천에서 8천 페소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표준형은 7만에서 11만 페소, 대략 120만에서 190만 원입니다. 1베드룸 콘도 2만 5천에서 4만 5천 페소에 외식과 카페, 주 1, 2회 근교 레저를 포함한 수준입니다. 액티브형은 11만에서 16만 페소 이상으로 신축이나 특구 콘도의 주말 투어, 스파, 골프와 워터파크까지 포함한 구성입니다. 장점과 단점 한 줄 총평입니다. 장점은 영어 소통이 매우 쉽고 병원과 쇼핑몰, 국제학교, 공항이 모두 가깝다는 점입니다. 생활 효율이 매우 높습니다. 단점은 일부 야간 상권의 치안과 호객으로 인한 스트레스, 우기의 정전과 침수 변수, 그리고 마닐라에 비해 문화예술 선택지가 다소 제한적이라는 점입니다. 4박 5일 예열 코스입니다. 첫째 날은 도착 후 SM 클락과 마퀴몰에서 장을 보고 숙소에 들어갑니다. 둘째 날은 클락 박물관과 공군도시 공원을 둘러보고 카팜팡가 현지식으로 저녁을 즐깁니다. 셋째 날은 아쿠아 플래닛에서 하루를 보내거나 스파와 마사지를 받습니다. 넷째 날은 피나투보 화산 분화구 트레킹이나 푸닝 온천을 선택합니다. 다섯째 날은 콘도를 둘러보고 계약 체크리스트를 점검해 입주를 준비합니다. 계약 시에는 전기요금 단가와 계량기 사진, 가구 인벤토리, 하우스룰, 보증금 환급 조건, 인터넷 속도와 요금 포함 여부를 꼭 확인하십시오. 마지막 한마디입니다. 앙헬레스는 실용과 편의, 가성비로 한 달 살기 만족도가 높은 도시입니다. 공항까지 30분 권역, 합리적인 의료비, 영어로 주고받는 일상. 다만 밤 문화구역과 우기 변수만 잘 관리하면 편하고 안전한 중장기 체류 거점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누군가도 혹시 필리핀의 앙헬레스의 한 달 살기나 여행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면 꼭 이 영상을 기억해 주세요. 이 내용에 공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해외 여행지 찾기 굿뉴스 GNTV입니다. 세상의 모든 여행자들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